안녕하세요. 초갬입니다. 어, 팔월의 마지막 날, 팔월 삼십일일 증시 체크 및 제 계좌 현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기대와 달리 제 계좌가 결국 마이너스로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한 1시까지만 해도 장이 좋아가지고 와우, 이번 달 정말 기분 좋게 마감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요. 한 두 시쯤이었나? 그때부터 갑자기 외인 자식들이 계속 매도를 때렸던 것 같아요. 저는 느낌이. 그래서 장 막판에 갑자기 막 줄줄줄줄줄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나게 매수하고, 이제 장이 좋으니까 신나게 매수하고 내일도 반등을 기대하면서 매수를 했는데 그 매수 걸어놓은 게 다 체결되면서 체결된 거보다도 더 밑으로 막 빠져가지고 결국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게 됐습니다. 정말 좀 괴로웠고요. 음, 생각보다 좀 많이 떨어지고, 이게 사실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원칙에 또 벗어난 매매를 하니까 이런 불상사가 일어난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칙을 잘 지키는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구월에는 더 열심히 원칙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그러면 코스피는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이 오늘 선방을 해줬습니다. 코스, 코스닥은 영 점 팔이 퍼센트, 그래서 평균 마이너스 영 점 일칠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제 계좌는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오삼 퍼센트로 하락했고, 평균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오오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래서 제 수익률은, 이 팔월달 수익률은 그래도 팔 퍼센트 정도 나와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사실 이 평균 수익률 따라가는 목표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여기 부분에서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나줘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보니까 결국 여기 사에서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잘 안 보이네요. 삼 점 오칠 퍼센트 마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코스피 종목을 하신 분들은 보통 팔월은 삼 점 오칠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사 점 이팔 퍼센트, 뭐 짬뽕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삼 점 구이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셨으면 뭐 평균 정도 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들고 팔월 달 끝났으니까 이런 그래프를 또 월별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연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번 비교해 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간단하게 고객 예탁금이 오십삼 조까지 올랐어요. 그리고 그에 더불어 신용잔고도 같이 상승해줬고요. 오늘 장 보면은 코스피는 사백삼십구 종, 삼, 사백구십삼 종목, 상한가 다섯 개, 하락 삼백오십 종목. 코스닥은 상승 칠백팔십육, 상한가 여섯 종목, 하락은 사백팔십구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음, 그리고 해외 차트 삼십일 일 지금 에스앤피 오백은 또 신고가 찍고 살짝 내려오고 있고, 나스닥은 신고가 뚫고 조정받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는 아직 나오진 않았고요. 그리고 업종 코스닥, 코스닥은 흐름 좋게 요렇게 요렇게 이 상태에서 조정받다가 다시 신고가 찍으러 갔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아, 근데 오늘 코스피가 오늘 일조 육천억을 외인이 던졌습니다. 그거를 지금 개인이 일조 오천억 정도 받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내일 시장을, 내일 시장 뿐더러 뿐만 아니라 이번 주 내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 자금은 오십삼 조 됐고요. 신용잔고도 십오 조로 뭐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그리고 환율은 갑자기 급등했는데요. 삼 원 정도, 그래서 천백팔십칠 원 정도. 그리고 코스피 개인이 아까 말했듯이 일조 오천억 외인이 던졌고 그걸 개인이 받았습니다. 코스닥도, 코스닥은 외인이 들어왔습니다. 코스닥은 사실 기관이 사주는 게 전 좋은 것 같은데 조금 아쉽게도 그래도 개인이 오늘 좀 던져서 내일 기관이 좀 사, 사주는 그림으로 돌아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 종목, 와, 이거 거래 재개된 다음에 지금 세 번째 상한가 갔다가 오늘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대상 흐름 좋은데 코스피 종목이라 던졌나 봅니다. 대상우 마찬가지로 신고가 뚫고 하락 마감했고요. 코오롱 글로벌, 전체적으로 코스피 종목들이 상, 이제 신고가 찍고 하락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피 종목 삼영화, 서울식품우 마찬가지로 코스피 종목 신고가 뚫고 하락 마감했습니다. 현대차, 현대차 오늘, 아, 현대차도 오늘 신고가 뚫었네요. 축하드립니다. 현대차 이우비 신고가 뚫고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오늘 신고가 뚫어줬는데요. 축하드립니다. 한화솔루션 신고가 축하드립니다. 씨제이씨푸드 오늘 전체적으로 다 코스피 종목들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청보산업, 여기 이제 코스닥 종목인데 무슨 종목일까요?
금융 관련주인가 봅니다. 제조인데 뭐 어찌됐든 축하드립니다. 대성홀딩스 오늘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사실 제가 대성홀딩스 조금 들고 있습니다. 지금 뭐 분할로 매도를 하고 있긴 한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가스, 코스피 종목 이렇게 있고요. 다음으로 거래대금 상위. 오늘 외인이 던지면서 이 삼성전자를 많이 던졌나봐요. 지금 오천, 오만 오천 원 부근을 뚫고 내려왔는데 내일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을 그릴지, 뭔가 이슈가 있어서 새롭게 다시 하락하는 장이 시작될지 좀 중요한 이제 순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신풍제약, 야, 이렇게 내려왔던 종목이 다시 십사만 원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 오늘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십삼 퍼센트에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레버리지 빠졌고요. 바이넥스 기가 막히네요. 축하드립니다. 현대차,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어, 어, 씨젠, 씨젠도 다시 올려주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근데 확진자가 늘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상승 그림을 그려주는 게 조금 예상 밖의 일인 것 같습니다. 카카오 축하드립니다. 엘지화학 축하드립니다. 메지온, 메지온 오늘 그 에프디에이 줄비고 시판 허가 신청을 했었는데 그게 보완해서 다시 요청하라고 왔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장 열자마자 하한가를 찍고 내려갔는데 저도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를 했습니다. 왜 고민했냐면 사실 하한가 종목은 들어가지 않는데 옛날에 제가 옛날에 제가 여기 부분이었나? 이게 하한가 한번 갔었거든요. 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하한가 찍고 다시 말아 올려가지고 이때 이걸 보고 아, 이게 찌라시에 의한 하한가는 다시 올릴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런 거보다 여기서 이제 보완해서 다시 오-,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하한가에 한번 매수해볼까 고민하다가 말았는데 그 뒤로 다시 십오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에서 마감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타깝기도 하고 하다 하신 분들은 정말 강심장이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축하드립니다. 진원생명과학 축하드립니다. 알테오젠 와우 신고가 축하드립니다. 네이버 네이버는 조정받고 있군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